안녕하십니까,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래미안 힐스테이트 이십오 평형 판상형 구조를 한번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오 호선 고덕역이 가깝고요. 주변으로 소방서와 경찰서 그리고 주민센터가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학군으로는 배재중학교, 명일중학교, 그리고 배재고등학교, 초등학교는 묘곡초등학교와 명덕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는 래미안 힐스테이트, 입지 좋고 구조 좋은 래미안 힐스테이트 내부 시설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학군 좋고 살기 좋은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이십오 평형 저와 함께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오면 신발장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 P타입 판상형 구조입니다. 방, 거실, 안방, 그리고 뒤쪽으로 어, 뒤쪽 방, 그리고 주방이 위치하는 판상형 구조입니다. 자, 공용 화장실은 입구 공용 화장실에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요. 저렇게 손잡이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일 층이 모두 필로티로 되어 있어서 건물 내부 사이길이 나 있어서 이렇게 막힘이 없고 시원시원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으로도 고덕역 이용하시거나 이제 내년에 개통할 팔 호선 선사역을 이용하셔도 가까운 대중교통 지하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세대 내에 한번 보시면 이렇게 입구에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실과 부엌 쪽 보시는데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넉넉한 수납 공간, 또 알차게 쓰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주방 공간, 자, 북향방부터 보시겠습니다. 뒤쪽 방 크기가 제법 큽니다. 다른 아파트보다 요 방 크기는 좀 큰 것 같아요. 자, 아파트 단지와 인접해서 북쪽으로는 고덕산, 남쪽으로는 동자공원, 까치공원이 공원이 둘러싸져 있습니다. 물론 단지 내 조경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새소리가 많이 들리는 친환경 아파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 화장실 샤워 부스는 마련되어 있지만 않지만 샤워 시설은 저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 빨래걸이 되어 있고 대피 공간 그리고 실외기실이 함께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공간 둘러보셨고요.
주방 공간 보시면 냉장고 자리, 여기는 식탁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 냉장고 자리가 두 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공간을 좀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개수대와 어, 전기 오븐 그리고 가스레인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실 별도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 세 개 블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 블록, 이 블록, 그리고 삼 블록으로 나눠져 있는데 각 블록별로 초등학교 배정이 조금 다르니까 그런 부분에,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언제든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래미안 힐스테이트 이십오 평형 판상형 구조 둘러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